존경하는 위원장님, 그리고 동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상현 의원입니다. 오늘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동료 의원 2명이 공동 발의한 군포시 청소년 창의 인성교육 및 발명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군포시 청소년 창의 인성교육 및 발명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의 제정 이유는 군포시 청소년 등에게 창의 인성교육 및 발명교육을 지원하여 청소년 등이 올바른 인성과 도덕적 판단력을 갖춘 창의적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함입니다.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4조에는 지원사업의 범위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 안 제5조에 사업 지원 등에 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제안 설명드린 바와 같이 위 한 건의 조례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높으신 식견으로 입법 취지와 내용을 검토하신 후 위원님 여러분께서는 원안대로 심사 의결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